안녕하십니까? 저는 외국인 한국어 말하기 대회에 인도네시아에서 참가하는 카니파 파트마와티입니다. 방금 들려드린 노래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 인트로만 들어도 누구의 곡인지 바로 알아차리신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한국 분들이라면 더욱 잘 아시겠죠? 오늘 이야기할 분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이자 명문대 출신 레전드 그리고 마왕이라고 불렸던 분, 지금은 고인이 되신 신해철님입니다. 신해철님은 어릴 때부터 음악을 좋아했지만 주위에서는 재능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피아노와 클라리넷을 배울 때도 선생님들은 음악보다 공부를 하라고 권했습니다. 하지만 신해철님은 음악을 포기하지 않았고 공부도 잘해서 서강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대학생이 된 신해철님은 무한궤도라는 밴드를 결성하고 천구백구십팔 년 엠비씨 대학가요제에서 그대에게라는 곡으로 데뷔했습니다. 그 후 솔로 활동을 하며 용세대 아이돌로 불렸고 밴드 넥스트를 결성해 한국 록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한국의 옛날 노래를 좋아해서 신해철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신해철의 노래 중 가장 좋아하는 곡은 슬픈 표정 하지 말아요입니다. 이 노래는 천년이 지나도 여전히 아름다울 것이고 아무리 들어도 멈출 수 없는 명곡입니다. 사실 이 노래가 나왔을 때 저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지만 음악에는 국경이 없고 시대를 초월하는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천십삼 년 시월 십칠 일 의료사고로 마흔여섯 세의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신해철님의 음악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길 바라며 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헤어짐의 슬픔도 긴 시간을 스쳐가는 순간.